그 이번 여행을 준비하면서 막 적었던 것들인데, 저도 여기 이제 여행을 계획하면서 처음이고 여기에 대한 언어도 전혀 모르고 정보도 모르고 뭐 지하철 뭐 이런 거 뭐 이지카드니 뭐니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여행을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검색을 해도 잘 모르겠는 것들도 많고, 경험을 해보면서 느꼈던 거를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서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이 있다면 참고할 수 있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일단 요 떠나기 전에는 이지카드랑 공항에서 타이베이 역까지 가는 공항 철도, 그거는 이제 이지카드로는 이용이 안 되고 따로 티켓을 사야 돼서 두 개에 대해서는 필수로 필요하고, 이지카드랑 공항 티켓, 요런 이제 토큰처럼 생긴 게 공항 티켓이고 요게 이지카드고, 그래서 공항 티켓은 요렇게 요걸로 태그를 하고 나갈 때는 요걸 이렇게 동전 넣듯이 이렇게 넣고 나오면 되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돌아갈 거, 왕복이라서 돌아갈 거 하나가 남았고 잘 보관해야죠. 그 다음에 심카드, 심카드도 거의 필수, 필수죠. 심카드랑 공항철도랑 버스 투어, 이 세 개는 여-, 여행 오기 전에 예약 구매가 가능하고 구매한 바우처로 교환이 가능하고, 그래서 어려움 없이 그렇게 바꿔서 올 수 있었고, 버스 투어는 거기서 바뀌는 게 아니라 버스 투어는 이제 떠나기 전에 구매를 하면 이메일이나 이쪽으로 이제 그 바우처를 보내줘서 내일 아마 이제 제출하면 이용이 될 거고, 그 이지카드랑 공항철도 두 개는 여기 와서도 구매는 가능한데, 아, 공항철도 왕복해서 만 이천 원 돈, 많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, 얘는 이제 구매 시 카드 가격 백 달러, 이 충전 기본 충전 이백 달러, 그래서 삼백 달러 쓴 거고, 오늘 좀 봤겠지만 지하철로 요렇게 저렇게 막 그나마 타고 다녔는데 잔여가 한 백이십 달러였던 것 같아요. 이백 달러 충전해서 백이십 달러 정도 남았으니까 한 이틀 쓰기엔 충분하죠. 그래서 가격, 충전 가격은 그 정도를 참고해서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심에서 많이 돌아다닐 거면 한 이삼백 달러면 될 것 같고, 모자라도 중간에 이렇게 충전한 곳들이 많아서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이제 환전. 환전도 도대체 여기서 뭐, 뭐를 어떻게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되나 감이 전혀 안, 안 와닿는데, 공항에서 환전을 해갖고 그 기본이 사천 달러, 대만 사천 달러가 가장 최소 금액이라서 사천 달러에 맞춰 갔는데 요게 한 십육만 얼마, 한, 한국 돈으로 십육만 얼마고 절반가량 썼죠. 팔만 원, 하루에 팔만 원 썼고, 혼자 치고는 많이 쓴 것 같아요. 아까 쇼핑몰에서 밥을 먹었고, 딘타이펑에서 또 적지 않게 시켰고, 뭐 스타벅스에서도 한 잔 사 먹었지, 뭐 그 정도 쓰다 보니까 팔만 원 돈은 나온 것 같고, 가격대가 한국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저기는 이제 쇼핑몰이었지만 한, 한 끼에 만 이천 원, 만 원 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, 그거를 참고해서 예산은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돈을 쓰다가 모질라면 카드로 쓰면 되고, 에이티엠 기기에서도 잘 그냥 그냥 바로 뽑았을 수 있게 돼 있다고 해서 아직 저는 안 해봤는데 이 돈으로도 충분할 것 같긴 하지만 모질라다면 일단 사천, 사천 달러 뽑아놓고 뭐 그 이후에 이제 카드, 카드 같은 거 곁들여서 쓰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먹는 거는 미리 좀, 음, 서치해서 와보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뭐 라면 저 먹방 제도 좀 그랬지만 이 향에 익숙하지 않으면 조금 먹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먹는 거는 좀 서치해 보시거나 많이 익숙한 프랜차이즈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인데, 굳이 대만까지 와서 그런 프랜차이즈 또 먹는 거는 좀 그러니까, 그래서 그거는 생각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호텔 위치는 여기는 용산사 여기 있는 곳이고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고 용산사라는 찍고 온 큰 사찰이 하나 있고 그 옆에 이제 야시장도 있었고, 대신에 이제 다녀보고 알아보니까 용산사 이쪽보다는 심원역, 그보다 한 정거장 전인 심원역이나 타이베이역 근방으로 잡는 게 가장, 어, 좋은 그 위치인 것 같고, 이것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하철, 그 한글판을 이제 미리 다운받아서 가져갔는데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노선도도 미리 그 한글로 되어 있는 거를 가져가면 진짜 어려움 없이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날 일정을 짤 때 뭐 내가 타이베이역에서 용산사 숙소를 갔다가 백일 타워까지 가서 샹산, 샹산을 가야지 라고 짰을 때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지. 지하철로 이 역에서 저 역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, 뭐 구글맵 키면 나오긴 하는데 그걸로는 감이 안 와서 오늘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본 결과 타이베이 역에서 샹산역이 거의 이제 종점인데 한 삼십오 분 걸리고, 그래서 그거를 기점으로 이제 다른 이제 이동 경로를 어, 고려해 보면 어느 정도 그 소요 시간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많이 걸리진 않아서, 그리고 지하철이 뭐 이제 우리나라랑 크게 다를 것도 없고 잘 돼 있고 표지판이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한번 한두 번 타면 금방 익숙해서 막 여기저기 뭐 갈아타는 것도 어려움 없이 탈 수 있더라고. 이 정도로 감을 익히고, 어, 일정을 한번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.
내일은 버스 투어를 신청을 해놨고, 대만 여행에서 필수로 선택하게 되는 뭐 예스진지, 예스폭지 있는데 저는 예스폭지를 했고, 그리고 내일 열 시 반에 모여서 버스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. 정말 까막눈 아니고서는 인터넷 잘 돼 있으니까 검색만 해도 완전 처음 오는 나 같은 경우에도 뭐 목표했던 곳 다 찍고 왔으니까 조금만 알아보고 오면 혼자 여행하는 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